갑시다. The modern world 언제요? 어디요? Modern world.
현대.
현대 세계를 말하는 거겠지?
네.
현대 세계가 so interconnected and consistently plugged in that finding the time and space to think can be difficult요.
네.
So that 구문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뭐? 현대 사회가 뭐 하는 거야? So interconnected.
매우 서로 연결돼.
매우 서로 연결된이지?
네.
그리고 constantly 지속적으로 마찬가지 plugged in이나 뭐게 얘도 그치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관계를 맺고 있.
알겠죠?
네.
관계를 맺고 있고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거야. 서로 막 복잡하게 연결돼 있고 관계를 맺고 있어서 that finding the time and space to think can be difficult야. 주어 보여? 여기도? 어, 동사랑 내가 해석하는 게 아니라 네가 해야 돼. 이렇게 맨날 물어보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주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 것 같아?
That 뒤에요?
어, that 뒤에 이게 접속사잖아. 그럼 주어 동사를 봐야지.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Finding부터
finding부터 어디까지가?
can 앞에
그렇지. 그럼 뭐 해석 어떻게 하는 거야? 뭐뭐 하는 것이지?
것 자, 발견하는
뭐 하는겨? 그치, 찾는 거야. 뭐랑 뭐를 찾는 거야?
시간
시간이랑 공간이지. To think.
생각하는 하기
생각 할 하는 거겠지. 생각할 시간과 공간을 찾는 것이 can be difficult. 뭐 할 수 있다고?
어려울 수 있다.
그렇지. 이렇게 하는 게 알겠지? 내가 해석하는 게 아니라 네가 하는 게 더 훨씬 좋은 거야. 그래서 현대에 있는 세계가 너무 뭐해서 so that 구문 잘 보고 너무 서로 어떻게 돼 있어? 연관돼 있고 서로 어떻게 돼 있어? 관계가 맺혀져 있는 거지?
네.
다 형용사 형용사 잡은 거야. 알겠죠? Plugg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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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terconnected. 서로 잘 관계돼 있고 연관이 돼 있어서 생각할 시간이나 공간 같은 것들을 찾는 것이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어려울 수 있다라고 하는 거겠지. 이해돼?
네.
However, 중요한 거니까 잘 잡아놓고 연결사 중에 제일 중요해. 하지만 without freedom from the influence and distractions of the world, it's virtually impossible요. To develop 하는 게. Without 뭐뭐 없이지.
없이.
뭐 없이요?
자유.
자유 뭐로부터?
영향으로부터.
그리고 distractions.
주위를 산만한
그치, 산만하게 하는 걸 말합니다. 알겠죠? 뭐에 산만하게 하는 거?
세상.
세상 하는 거겠지. 세계의 세상에 영향과 산만하게 하는 걸로부터의 뭘 말하는 거? 자유를 말하는 거겠지?
네.
자유 without 없이 해도 되고 없다면 이런 뉘앙스로 쳐도 됩니다. 알겠죠?
네.
If의 뉘앙스로 쓸 수 있어.
네.
없이 없다면 it is virtually impossible to 부정사네.
거의
it 다음에 형용사 나오고 to 부정사 나오면 십중팔구 여기 있는 게 뭐라고?
가죠.
주어. 그렇지. 가주어야. 그럼 뭐 하는 게 impossible 하다고 하는 거야?
거의 불가능.
그치. 거의 불가능한 거지. To be developed 뭐 하는 게?
개발하는 게.
그치. 만드는 거, 개발하는 거, 뭘 만드는 거? Well reasoned opinions요.
논리적인.
잘 reasoned 어떻게 된? 거기 논리정연해야지.
네.
Reason이 추론하다는 뜻이 있어. 그럼 잘 추론된, 판단하다는 뜻도 있고 잘 판단되니 알겠지? 잘 추론되거나 판단된 뭐를 opinions 의견을 만들거나 그 다음 ideas 생각 그리고 values 가치 같은 걸 만든 거겠지.
의견. 생각.
가치 같은 걸 만들기에 뭐하다고? 불가능한 거지?
네.
Virtually 불가능하네. 그럼 뭐겠어? 사실상 불가능한 걸 말합니다. 알겠죠? 실제로 사실상 뭐하다고? 불가능하다고 하는 거겠지. 이해돼?
네.
뭐 없이 말하는 거야? 세계에서 그 영향이지 뭐요? 방해하는 거 혹은 영향로부터의 뭐가 없으면 자유 같은 걸 말하는 거겠지.
자유.
그게 없으면은 우리가 이런 걸 잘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잘 만들 수 없다라고 하는 거겠지. 이해되죠?
예.
그래서 without이 가끔 가정의 뉘앙스로 쓰일 때가 있어. 그때는 if not의 이런 뉘앙스로 해석이 되는 거야. 만약 뭐뭐 없다면. 오케이? 그래서 없으면 이런 걸 잘 만들 수가 없어. 그래서 어딨냐? History shows 역사가 뭐해?
보여줘.
보여줘. 뭐를 보여줘? A lot of examples. 많은 예.
만약.
뭐의 예야? Transcendent power야. Transcendent 밑에 나와. 뭐 하는 거?
초월적.
초월적인 영어 제목입니다. 알겠죠? 초월적인 뭐를? 파워.
힘.
힘이지. 뭐에? 다음 답은 거기는 이 번입니다.
네.
Solitude를 말하는 거지. 고독을 말하는 겁니다. 알겠죠?
고도요?
고독.
고속이요?
고독 혼자 있는 거.
아.
그래서 고독의 굉장히 초월적인 힘의 예를 뭐 한다고? 많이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겠지.
네.
이해돼?
네.
다윈은 took long walks without company야. 다윈 뭐 한 사람? 진화론 만든 사람이잖아. Take long walk니까 뭐 했어?
많이 걸었어.
그래서 산책을 많이 했어. Without 뭐 없이.
컴패 동반한 동행하는.
회사? 동반자 그, 그 동행하는 사람을 companion이라고 해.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있는데 나쁜 놈들 쳐들어오면 뭐라 해? We got company라는 표현을 쓰지. 이렇게 이렇게 왔다고 하는 거야. 알겠죠?
네.
그런 사람들 없이 뭐야? 오랫동안 산책했어. 그리고 firmly turned down. 단호하게 어떻게 했어? Turn down.
왜요?
거절한 겁니다.
거절.
알겠죠? 뭐를 거절했어? Dinner party invitation이니까 저녁 식사 파티 초대지.
네.
그 다음 Moses. 모세가 뭐 했어? Spent. 썼네. 시간을 alone 혼자 어디서?
사망.
사막에서. 모세 알지?
네.
그 다음 Jesus 예수인가? 예수님은 뭐 했어? Wandered.
오늘 팔랑 팔랑했어요.
Wandered. 걸어다녔어. 막 돌아다녔어. 알겠죠?
네.
뭐를?
황야.
그치. 황야를 계속해서 배회했다고 하지. 어려운 말로.
그 다음 모하메드는 sat in the cave 뭐 했습니까? 앉아 있었지. 어디에? 동굴에.
동굴.
Cave 동굴이잖아. 부다 부처님은 went to the mountain top 어디로 갔어? 산 꼭대기로 갔지. 그래서 find your own ma- 어, mountain top 너만의 뭘 찾으라고.
산꼭대기를
그리고 don't come down with 뭐 하지 말라고?
찾아가서
내려오지 말라고 하는 거지. Don't come down이니까, 그치? Without 뭐 없이?
너의 생각, 의견, 가치와.
너만의 생각, 의견 그리고 가치 없이 하는 거겠죠. 그래서 거기 뭘 말하는 거야? Solitude를 말하는 거겠지. Solitude.